원덩의 사연썰.
안녕하십니까, 이십 대 여자입니다. 제가 최근에 겪은 일인데 삼 년 전에 술자리에서 알게 된 오빠가 있었어요. 처음엔 별로여서 플러팅이 오지게 와도 거절하고 철벽 쳤는데 뜸하게 연락이 오다가 최근에 또 연락이 왔길래 뭐 간단히 밥을 먹게 됐어요. 안 본 사이에 훈남이 되어 있는 거야. 그래서 나도 좀 마음이 가게 됐고 대화가 잘 통해서 연락도 자주 하게 되는 남들이 말하는 썸이 시작된 거죠. 어느 날 이제 제가 새벽에 이제 집 앞 공원에 산책을 나갔는데 그 오빠가 계속 오겠다고 같이 산책하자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알겠다고 한 시간 정도 같이 산책하면서 대화를 했지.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오빠가 너무 떠는 거야. 참고로 이 오빠는 걸어와서 집 갈 때도 걸어가야 해. 그래서 그냥 보내기 좀 그래서 진짜 아무 의도 없이 순수하게 집에서 몸 좀 녹이다 가라 해서 우리 집에 왔는데 이 오빠가 이쁜 저랑 썸도 타고 집도 오라고 해서 그런지 갑자기 급발진을 하는 거야. 아, 아, 술 없나? 술, 술 먹고 싶은데? 어? 웬 술? 나 내일 일 가야 돼. 술 먹으면 안 돼. 아, 술 먹고 싶은데. 술 먹으면 하려나? 혹시 위험? <laughs> 아, 나는 전 여친들이랑 사귈 때, 아, 잠을 먼저 자고 사귀어서 잠을 먼저 자는 것에 대한 거부감은 없어. 아, 그렇다고 그런 걸 좋다 하는 건 아니야. 그냥 하는 말이야. <laughs> 내가 자꾸 다른 주제로 얘기를 바꿔도 계속 잠자리 얘기를 하는 거야. 아, 전 여친들과 어, 이런 거 이런 거 해봤는데 아, 아주 좋더라. <laughs> 꼭 해보자는 건 아니고. <laughs> 오빠, 이런 얘기는 좀 급하다. 나중에 천천히 얘기하자. 어, 오빠 늦었는데 이제 가야 돼. 가. 어, 그래 가야지. 자꾸 이러면 사고 나겠다. <laughs> 사고 나면 안 돼. 오호, 아, 오늘은 참는다. 사고 나면 안 되니까 다음엔 아주 대형 사고야. <laughs> 네, 그 사고 쳐서 깜빵 가는 게 소원인 아는 오빠 소개였습니다. 남자 입장에서는 내가 먼저 집에 끌고 간 프리한 여자로 보였겠지만 난 정말 추워 보여서 몸을 녹이고 가라고 한 건데 순수한 의도가 플러팅이 되어버린 세상이 되어버렸네요. 그 뒤로 연락 끊고 차단 박아버렸습니다. 원덩썰 구독 눌러주세요. 원덩썰 구독 누르면은 자기 전에 일어나서 항상 일바로 원덩 목소리 들을 수 있어요. 원덩 구독 눌러주세요.